드라마에 보면은 뭐 이혼 전문 변호사 이런 거 많이 나오죠, 요새. 저도 그와 마찬가지로 이혼 전문 변호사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한변협 가사의 전문을 취득했기 때문에 이제 대한변협 형사가사 전문 변호사, 그리고 또 국선 변호인으로서 가장 하고 싶었던 얘기인데 보이스피싱 너무 무서워요 요새. 그래서 보이스피싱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그리고 조금 더 시간이 남으면 요새 전세금 사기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전세가 만기가 돼서 돌려받아야 되는데 못 돌려받는 경우가 너무 많죠. 그런 경우를 조금 예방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제가 뭐 재판을 진행하면서 상담하면서 겪었던 사례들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사실은 이거 얘기하고 싶어서 오늘 자리에 나왔어요. 보이스피싱. 혹시 보이스피싱 문자나 뭐 전화 받아보신 분 좀 많으실 것 같은데 혹시 있으세요? 이거밖에 없으세요? 저도 받아봤는데 부모님도 받아봐. 제가 예, 다 받아봤을 것 같아요. 몰라서 그렇죠. 이 주 전에 제가 이제 서산 저기 종합사회복지관에서 강의를 했는데 엄청 많더라고요. 보이스피싱 사례, 실제로 당한 사례도 있을 것 같고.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아까 그 문자로 연락을 해서 어플을 깔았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그 악성 코드가 있는 거예요, 어플에. 그러니까 그 핸드폰으로는 이제 내가 경찰서에 전화해도 그 일당들이 받고, 은행에다 전화해도 그 일당들이 받고, 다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자기들은 어플 까는 순간. 그러면 금융감독원 전화했다라고 연락이 오면 자기들이 땡겨 받아서 금융감독원 직원을 사칭하는 거예요. 그리고 검찰에 전화한다고 하면 검사를 사칭하는 거예요. 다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솔직히 요새는 그 핸드폰 안에 세상이잖아요. 핸드폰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하잖아요. 다 검색하고 어르신들도 다 유튜브 보고 뉴스도 이걸로 보고 연락도 다 하고. 그러니까 그 안에서 무조건 이 사람을 가둬놓는 거죠. 그러니까 뉴스에도 나오는 게 있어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핸드폰을 붙잡고 돈을 막 이천만 원 인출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실제 경찰이 어, 저 경찰입니다. 이거 하시면 안 돼요 라고 해도 이 사람은 이 핸드폰을 믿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을 안 믿고. 경찰, 진짜 경찰이 와가지고 돈 입금하면 안 됩니다 하는데 오히려 이 사람이 경찰인 줄 알고 지금 뭐 이상한 사람이 왔어요. 빨리 돈 넣어야 되는데 자꾸 나를 방해하고 있어요 라고 하는 게 요새는 나와요. 뉴스에도 현행범으로. 그런 식으로. 너무 무서운 거예요 지금. 네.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문자, 스미싱이라고 하거든요. 문자에 요새는 이렇게 전화해서 어플을 깔는 수법이 아니라 문자에 링크를 누르는 순간 어플이 깔려요. 이제 진화한 거죠. 어떻게 보면 정보가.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어떤 링크에 대한 문자를 누르시면 안 돼요. 신용카드 배송원을 사칭해요.
그러니까 신용카드 배송원은 모르는 번호 전화 와서 신용카드 이제 배송을 직접 하는 게 해야 되잖아요. 등기로 받아야 되니까. 그러면은 전화해서 뭐 케이비 뭐 신용카드 배송원인데요. 혹시 댁에 계신가요? 주소, 제 주소, 주민번호, 전화번호 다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제가 만약에 두 가지로 나뉘겠죠. 케이비 카드를 쓰고 있으면 믿게 되겠고, 케이비 카드를 안 쓰고 있으면 어, 저 케이비 카드 안 쓰는데요? 무슨 일이세요? 라고 하면 이제 반대로 여기는 아, 개인정보가 유출됐네요, 지금. 뭔가 잘못됐습니다, 지금. 얼른 개인정보 백신 프로그램 깔으세요. 이렇게 하고선 똑같은 수법인 거예요. 그래서 어플을 깔아버리기 시작하면 아까 제 친구처럼 속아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보이스피싱의 일당들의 목적은 어플 까는 게 목적인 거예요. 돈을 받아내는 거야 나중 문제고, 어플만 깔면 자기들이 어떻게든 구워 삶을 수 있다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이게 지금. 클릭 한 번에 일억, 뭐 이억, 보이스피싱 최소 금액의 피해는 일, 이억이 되는 거예요, 지금. 찾지도 못해요. 지금 잡혀오는 사람들 보면은 보이스피싱 본범들은 못 잡아요, 지금. 제가 여기서 서산에서 뭐 칠 년, 제가 변호사 한 지는 칠 년, 이제 팔 년 이제 돼가고 있거든요. 보이스피싱 총책, 그 일당들이 잡힌 거는 한 번도 못 봤어요. 결국은 그 심부름꾼들 있죠. 현금 심부름 하는 분들, 그런 분들만 잡혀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내 돈 가져간 사람은 잡혀온 적이 없어요. 요거 한번 읽어보시면 위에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거예요. 보이스피싱이 어떻게 보면은 극악무도한 범죄고 피해자 입장에서 우리가 보잖아요. 어떻게 보면 피해를 예방할 수 있는지. 근데 오히려 지금 반대로 누구나 보이스피싱 가해자, 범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게 보이스피싱 정말 나쁜 범죄긴 맞는데 이게 밖에서만 일어나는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우리도 언제든 아, 조금 일을 하고 싶어 하고 한다고 하면 이 보이스피싱 일당들에게 휘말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현금 인출책으로서. 근데 엄청 엄하게 처벌해요, 지금. 왜냐면 보-, 나라에서는 그 총책은 못 잡으니까 이런 현금 인출책들을 잡아내려고 혈안을 키우고 있는 거죠. 그렇죠? 아시겠죠? 이게 비단 남의 일만이 뿐만이 아닌 거예요, 지금. 요새는 보증금 사고가 많이 발생을 해요. 근데 보증금 사고가 뭐냐면 전세계약이라고 아시죠? 그러니까 내가 집은 안 사고 한 이억 보증금 넣었는데 그러면 계약기간 만료됐으면 돌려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못 돌려주는 거예요, 집주인이. 그럼 경매를 넘겨야 되잖아요, 어차피. 근데 경매를 넘겼더니 나까지 순위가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돈 많아요, 요새. 네.
보증금 줬는데 그 집은 주인이.
이제 은행에다 저당자 해먹어서 이 보증금 가져갈 수가 없어서
그렇죠. 없어요. 먼저 은행이 먼저 다 선순위 근저당권 받아가고, 그러면은 결국은 이 사람을 상대로 받아낼 수 있는 건 논리적으로만 맞지 실제로 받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게 보증금 사고가 전세 사기가 인정되면 구속도 되고 하는데 사실은 집주인 입장에서 예측할 수 없었다 이거예요. 내가 이 전세계약 체결할 때만 해도 이 건물이 한 이십억 됐어. 근데 경기가 어려워서 십억에 찍힌 걸 어떻게 해? 그러니까 이십억 찍혔으면 너까지 받아갈 수 있는데, 아니 내 건물이 지금 경기가 어려워서 십억 찍혔는 걸 내가 어떻게 책임져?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어려운 거예요, 지금. 너무 많아요. 이게 너무 안타까운 게 신혼부부들, 취업준비생들, 평생 그러니까 그 일해가지고 번 일억, 이억을 여기다 넣어놓고 못 받아가는 거예요, 지금. 너무 많아요. 저 지금 하고 있는 것만 한 세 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갈 데도
갈 데도 없고
진짜 갈려 갈 수도.
받아낼 수도 없고 해자라고 나오고. 그래서 제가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거에 대한 유형을 정리해봤는데, 그리고 한번 잘 들어보세요. 보증금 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유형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봤어요. 제 경험상. 다가구 주택. 혹시 다가구 주택이 뭔지 아세요? 이거 엄청 어려운 거긴 한데. 뭐 어떤 걸까요? 맞아요. 정확한 표현이지. 처음, 아유, 박수 한번 주세요. 저는 처음 이렇게 제가 수업을 계속했는데 처음 정확하게 답변해 주세요. 다가구 주택은 우리 아파트랑 달라요. 아파트는 한 건물에 여러 가지 호실이 있어도 등기를 떼보면 다 여러 가지 등기가 나오죠. 그건 다가구 주택이 아니에요. 이제 뭐 빌라 같은 데가 있는데 한 건물에 원, 원룸 건물이 그런 게 많아요. 보통 등기는 하나인 거예요. 호실은 한 삼십 개 되고. 그러니 문제는 뭐냐면은 내가 여기서 이백일 호만 살잖아요. 뭐 전체 건물을 임대해서 사는 사람은 없잖아요. 이백일 호 들어갔는데 이 이백일 호에 대한 권리관계가 정확하게 안 나온다는 거예요. 건물의 등기만 나오니까. 은행 등기만 확인할 수 있지 백일 호에 누가 사는지, 삼백일 호가 내가 먼저인지 걔가 먼저인지 이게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다가구 주택을 갈 때 뭘 조심해야 되냐면은 건물 규모에 비해 저당권 설정이 너무 크게 돼 있는 거. 아까 말씀하신 거대로 건물 가치가 대충은 아시잖아요. 이제 어르신들 보면은 요 동네는 한 삼 층짜리 건물 한 십 년 됐으면 얼마. 근데 건물이 그정, 근저당권 설정이 너무 큰 금액에 설정되어 있는 거죠. 이거보다 절반 이상의 금액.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보통 뭐 신한은행, 일금융권이 아니라 이 저당에 대한 은행이 보니까 어떻게 이름도 내가 듣지도 못한 저축은행인 경우. 그런 경우는 조심하셔야 돼요. 왜 조심하셔야 되는지 아세요?
저축은행이 대출을 받았다는 얘기는 일 금융권 대출은 안 나왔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거기에 당연히 받겠죠. 왜냐면 거기가 금리가 제일 쌀 텐데. 근데 이름 모르는 저축은행, 그거는 삼 금융권이잖아요. 이 금융권 같은 건 신협, 뭐 우리가 아는 뭐 이런 새마을금고 이런 것만 해도 안전하죠, 사실은. 근데 이 금융권 대출도 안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그 집주인의 신용도가 낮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건물에 대한 대출이 너무 크거나 이름도 못 들어본 저축은행의 대출이다 라고 하면 조심하셔야 되는 거죠.